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
Hello Peter.
Hello, Rafael.
Just watch this video.
오, 오케이.
Can you do this for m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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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don't have money to make that car.
I don't mean Top Gear, but 픽플러스 Original.
Original? 픽플러스? Oh, yes, it's possible.
응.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에스유브이니까 차가 높아서.
꺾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잡아줄 테니까. 천천히 내려줘, 천천히. 오, 오, 내려. 내려. 오, 깜짝이야. 아, 씨. 아, 이거 다네. 바닥에 다는데? 어? 디스크가, 어, 이거 디스크 판이 다는데? <laughs> 야, 야, 이거 안 된다, 안 돼. 으아, 씨. 야, 야, 이건 안 된다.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건 주행이 안 돼. 어, 이거. <laughs> 야, 아예 다 나갔는데, 이거?
멀티링크 아니에요 이거? 멀티링크.
멀티링크가 뭐지?
멀티링크 차 서스펜션 종류인데 바퀴마다 이게 다 자유롭게 움직이는 애거든요.
<laughs> 어. 어.
그래갖고 이게 더 내려가 버리니까 다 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뭐 토션빔으로 하면 다를 수도 있다?
네, 토션빔 같은 거는
차 있나, 근데? 이거는 아닌가?
이거 이거 차
이거?
저기 일자로 쭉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저기 프레임.
예, 예, 통경빔이네.
아, 그럼 이걸로 하면 되겠네. 어, 얘 뜰 것 같다고? 근데 차체가 낮아서, 아, 에이씨. <laughs> 천천히, 천천히. 어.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 됐어요? <laughs> 아, 야, 이건 더 많이 다는데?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에 좀 닿긴 하는데, 얘도 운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얘도, <laughs> 야, 얘도 안 될 것 같은데? 어이구, 씨. 으, 이거 가도 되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봤을 때는 두 대를 했는데, 토션빔 멀티링크를 했는데, 그냥 끌려갔잖아요. 그거는 뭐 그냥 갔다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해서.
그렇지. 솔직히 말해 이 두 번 케이스는 성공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바퀴 한쪽이 빠지면 디스크 한쪽이 치우치는 거잖아.
네.
근데 만약에 나머지 이 네 개의 디스크를 내려올 수 있는 최하단까지 내린 다음에 그렇게 만든 다음에 타이어를 하나 뺀다.
그쵸, 주저하네.
그러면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고정시킨
그렇지. 그런 차가 우리가 있지 않나?
네, 아예 있었어요. 그 청룡쇼바 차.
그렇지.
그 아예 고정시켜놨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걸로 마지막 한번 되는지 한번 보는 거 어때?
아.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고.
네.
한 번만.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일단 높네. 지금 바퀴를 빼놓고 이제 내리려고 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쇼바 자체를 아예 고정을 시켜놔서 제가 봤을 때 내려도 좀 떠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떨 것 같아요? 좀 아, 차 기울 것 같다고?
꼬꾸라질 것 같아요.
아, 잡으라고? 아, 지금 <laughs> 일단은 저희가 이제 더 이상 내려올 데는 없는 상황에서 바퀴 한번 내려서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발, 제발, 제발. 어어어어 어어어어 어어어 다, 다 한 거예요? 아니죠? 오, 대박!
오, 안 내려가.
오, 오, 됐어, 됐어!
오, 안 내려가.
안 내려와, 안 내려와. 대박. 이거 그냥 원래 그대로 같은데?
야,
지금 나머지 세 개 바퀴들이 이게 더 이상 내려오지 않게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버텨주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아이서티 청룡 쇼바에 탑승을 해서 바퀴 세 개로 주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laughs> 액티언 마틴 휠볼트 빠졌을 때처럼, 아, 지금 바퀴가 아예 하나가 없는 상황인데 주저앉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갈게요. 와, 이거 되나? 으, 세 바퀴로 가는 건데? 어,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야, 야. 어, 야, 근데 너무 흔들리는데? 차가 너무 흔들, 어, 어, 잠깐만. 오씨. 어, 어, 이 뒤에가 주저앉았어, 확실히. 야, 이거, 어, 넘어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간다, 간다, 어, 어, 어. <laughs> 야, 돼, 돼. 와, 씨. 저희가 여기 한 바퀴 정도 돌고, 뭐, 커브도 해보고, 그 방지턱 있으니까 방지턱도 한번 넘어서 어떻게 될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근데 지금은 진짜 이게 대단하게 이 세 바퀴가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그 힘 때문에 그런지 약간 꿀렁꿀렁 하긴 하는데 그래도 정상적으로 <laughs> 운행은 되고 있어요. 야, 미쳤네. 어, 어, 잠깐만. 야, 왜 이래, 이거? 어, 야, 이거 봐. 우와, 씨. 으어. 어, 잠깐만, 씨, 어, 야, 야. 으아, 씨, 야. 씨. 야, 타이어가 이상하게 가는데?
너무 세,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야, 타이어가 이상하게 가는데? 아니야?
네? 네?
타이어 슬립 나는데?
네, 슬립 나네요.
어. 오우, 씨, 이거 왜 이래? 어, 타이어, 오, 슬립, 어, 잠깐만, 오, 야, 이거, 오, 이거 되게 위험한데? 오, 씨. 오, 야, 야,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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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이게 근데 방지턱을 넘어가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아, 씨, 무서운데?
아이고, 야, 잠깐만. 우와, 야, 이거 씨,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야, 잠깐. 아이고, 야, 잠깐만. 우와, 야, 이거 씨, 우와. 우와, 씨. 야, 이거 차 <laughs> 고장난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씨. 조향이 아예 안 돼. 아, 확실히 충격이 있다 보니까 이게 기울면서 그냥 가버리네. 네, 지금 방지턱 한번 <laughs> 소리가 이상해. 차가, 차가 이제 힘들어졌어. 방지턱 한번 더 넘어볼게요. 이십 킬로미터. 아, 아, 아. 어, 야, 단다. 씨, 아, 씨. 아이고, 야, 이거 어떻게 이거 고장. 아이고, 씨, 아, 씨. 아. 아우, 차가 완전 뭐 지그재그로 가네. 뒤틀려가지고. 아. 와, 이건 더 심한데? 야, 이거 무섭다, 이거. 골, 골병 나겠는데, 이거? 어.